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의 핵심 구절 중에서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네 절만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사실 빌립보서 이 장 전체를 아울러서 어, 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빌립보서 이 장을 꼭 펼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자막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쭉 보시면 또 세 명의 사람이 등장하거든요. 이 서신을 쓰고 있는 바울 사도 자신이 등장하고 또 바울의 영적 아들이라고 하는 디모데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바울 사도를 섬기라고 보낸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 이 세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 인물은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수없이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이 사람은 주연도 아니고 조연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쓰면서 이 장에서 바울 자신과 디모데와 또 에바브로디도 세 명의 인물을 등장시켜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기 전에 이들 또 세 사람의 공통점을 한번 살펴보기 전에 빌립보서 이 장 앞부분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울 사도는 놀랍도록 아름다운 중요한 이야기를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오 절에서 팔 절까지 읽었습니다. 구 절부터 제가 조금 더 읽어드리면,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우리 구주 예수님이 낮아지셨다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구속사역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세 번째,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시는 우리 성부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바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성경 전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신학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비하 이렇게 말하는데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낮아지심이 가장 아름답게 묘사된 곳이 바로 이 빌립보서 이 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이신데 그렇지만 스스로 자원하여서 낮아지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을 완전히 쏟으셨다.
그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없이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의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실 만큼 높이신 이야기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누구신지 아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루신 구속 사역을 바르게 알고 또 그를 알며 그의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마음에 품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이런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가장 고상한 지식이고 우리 안에 참된 하늘의 기쁨을 준다 말씀하죠. 그러면서 오늘 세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세 사람, 바울과 디모데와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를 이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기가 막힌 모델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너무나도 기가 막힌 증명이라는 것이죠. 세 사람 모두가 정확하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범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 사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그렇죠? 주 안에서 바란다. 이십사 절에 한번 가보시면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한다 말씀하죠. 뭔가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죠. 뭔가 그게 뭡니까? 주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 바울 사도의 은혜로운 말버릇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도 사실 뭐 이렇게 막 넘어질라 그러면 아이고 주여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지만 사실은 이 말은, 이 주 안에서라는 말은 바울 사도가 많이 말하고 있지만 이 표현은 말버릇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바람, 자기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겠습니다. 내 뜻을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겠습니다. 내 바람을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겠습니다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말버릇이 아니라 내가 디모데를 너희한테 보내고 싶다. 주 안에서 정말 내가 정말 간절한 바람이다. 그런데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감옥에서 풀려나서 너희에게 가고 싶다. 주님 허락하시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십이 절에 보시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디모데는 바울 사도의 영적 아들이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가 나를 잘 섬겼다, 내 영적 아들 디모데가 아버지인 나를, 영적 아버지인 아비인 나를 잘 섬겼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 이렇게 말하죠. 함께 수고했다, 이 말은 함께 종노릇 했다, 직역하면 그런 뜻이 됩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하여 디모데와 함께 종노릇 했다는 것이죠. 섬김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함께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섬김을 받으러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종으로 사람들을 복음으로 섬겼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를 또 보내죠. 에바브로디도를 또 빌립보 교회로 다시 돌려보내는 일을 하게 되는데, 사실 나이가 많습니다. 지금 바울은 아주 연마한 노인이 되어 있습니다. 힘이 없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정말 어려운 결정입니다. 이 젊은이들이 자기 옆에 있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들을 돌려보냅니다. 당시 로마에서 빌립보까지는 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상상이 안 되십니까? 서울에서 여기까지 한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 천삼백 킬로미터. 정말 비행기 타고 라오스, 베트남 갔다 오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당시 일 세기를, 일 세기의 어떤 교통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나이 많은 바울에게는 굉장히 힘든 이야기인데, 그런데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한번 가보고 싶다. 그렇게도 말하죠. 그리고는 자기의 정말 분신과도 같은 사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돌려보냅니다. 왜 보낸다고 합니까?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내는 것은, 내가 에바브로디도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기뻐하게 한다. 빌립보 교회의 기쁨을 위해서, 빌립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기쁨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기쁨. 교회의 기쁨이 나의 기쁨보다 우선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이 먼저가 아니라, 자신의 기쁨이 먼저가 아니라 형제들의 유익, 교회의 유익을 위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을 바울이 그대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 인물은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를 바울 사도는 한마디로 딱 이렇게 말하죠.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나 디모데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먼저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은 구하지 않는데, 그렇지만 디모데는 그렇지 않더라. 다르더라. 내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꽤 있지만 자기 일이 우선이더라. 그런데 디모데는 그렇지 않더라. 다 자기께 우선이죠. 그게 너무나 다 우리 삶 속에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디모데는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라는 거죠. 드문 사람이죠. 희귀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야기, 주님에 대한 묘사된 내용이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나오는데 이제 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셨습니까? 자기의 평안함을, 편안함을 구하셨습니까? 디모데는 이처럼 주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먼저 구하지 않고 예수의 일을 구했다고 바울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밖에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이 우선인 사람, 하나님이 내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다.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 믿는 것은 바로 이런 거다 라고 디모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날 따라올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내 삶의 우선순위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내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보다도 더 앞서는 분이 주님이셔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 디모데를 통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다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데 이 사람은 다르더라, 이 사람은 거꾸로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다 자기 일을 먼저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 것이 정말로 너무나 당연한 시대, 정말로 그것이 너무나 보편적이고 보통이고 일반적인 정상적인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도 안 이상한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렇게 안 해도 하나도 안 이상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슬픈 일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살면 순진한 사람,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희귀동물 취급받는 그런 시대, 그런 세대가 되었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 곁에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는 디모데밖에 없다 고백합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한 사람, 그리스도가 우선이고 그래서 복음으로 교회를 진실하게 섬기는 이 디모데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모습을 정말로 아름답게 드러내고 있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바울은 또 디모데는 이름도 쉽습니다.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갑자기 툭 튀어나온 이 에바브로디도 이름도 길어요. 딱 외국인스러운 이름이잖아요. 근데 도무지 익숙하지 않은 이름인 것이 분명하죠. 앞서서 언급했지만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쓰면서 이 장에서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세 사람의 인물을 등장시켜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아주 중요한 인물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를 형제라 합니다. My brother이다.
그리고 함께 수고한 자다 말합니다. 함께 종으로 섬긴 펠로우 워커다라는 거죠. 동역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군사된 자다. 함께 싸우는, 함께 된 그 펠로우 솔저라는 의미로 번역되어 있는데 함께 군사된 자다. 그리고 네 번째로 너희 사자다. 너희가 보낸 메신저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헬라어로 보니까요, 너희가 보낸 아포스톨로스다 이렇게 말해요. 아포스톨로스라는 헬라어는 보냄받은 자, 사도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좁은 의미로는 예수님의 제자를 가리킵니다. 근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빌립보 교회가 보낸, 빌립보 교회에 보냄받은 이 에바브로디도를 아포스톨로스, 사도라고 하는 의도적으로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는 너희가 보낸 단순한 심부름꾼이 아니고 너희가 보낸 사도다. 상당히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만큼 이 사람은 존귀한 사람이고 이 사람이 하는 일이 정말로 존귀한 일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에바브로디도는 또 뭐라고 또 이십오 절에 말합니까? 내가 쓸 것을 돕는 사람이다. 그래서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봤어요. 돕는 사람이니까 어떻게 번역되었을까? 자세히 보니까 돕는 자니까 헬퍼 정도로 번역되지 않았을까 봤더니 minister라고 하는 아주 고상한 단어를 썼습니다. 아주 고급진 단어로 번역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사도 바울이 애초에 헬라어로 쓸 때도 그냥 이 에바브로디도는 허드렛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돕는 헬퍼가 아니라, 심부름 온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고귀한 사역, 공적인 사역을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의미로 쓰는 단어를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도 minister 했다 이렇게 번역한 것이죠. 또 에바브로디도는 이 장에 계속해서 보면 삼십 절에 보시면 에바브로디도는 디모데처럼 역시나 자기 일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디모데와 동일하게 자기 일을 구하는, 먼저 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말하죠. 삼십 절 보시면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자기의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죽기에 이르러도, 죽기에 이르러도. 여기에 죽기에 이르러도라는 말이, 이 표현은 우리가 읽었던 이 장 팔 절 말씀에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한국말로는 아니지만 원어에 그렇게 나옵니다. 이 장 팔 절을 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팔 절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내용이죠.
아주 아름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묘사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그 중의 내용입니다. 팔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할 때 이 죽기까지가 헬라어로 μέχρις θανάτου라는 표현인데 삼십 절에 죽기에 이르러도 이 말도 똑같은 헬라어 표현으로 μέχρις θανάτου라는 똑같은 표현을 사도 바울이 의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하신 그 사역을 표현하는 그 표현에 사용했던 이 표현을 에바브로디도에게도 똑같이 μέχρις θανάτου, 죽기에 이르러도, 죽기까지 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에바브로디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어떻게 품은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에바브로디도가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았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렇게 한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의도적으로 에바브로디도를 이렇게 높이고 존귀히 여기면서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다. 이 사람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빌립보 이 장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은 세 사람을 만났습니다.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형제의 유익, 교회의 유익을 먼저, 교회의 기쁨을 먼저 위했던 사도 바울을 만났습니다. 두 번째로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일을 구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 사람들 뿐이지만 거꾸로 가는 사람 디모데도 만났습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까지 μέχρις θανάτου, 죽기에 이르러도 순종의 자리까지 섰던 에바브로디도의 삶을 우리는 만나보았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들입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드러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양육 신청서가 주보 삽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경건의 연습, 주님을 닮는 연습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일은 계속해서 우리 평생에 가야 할 일입니다. 지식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위한 훈련은 정말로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고상한 지식을 우리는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지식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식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꼼꼼히 배워나가고 훈련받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요 길입니다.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렇게 복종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면서 성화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덧 선선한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가을에 주님 닮은 사도 바울, 주님 닮은 디모데, 주님 닮은 에바브로디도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정말 우리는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거스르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들로서 세상 가운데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가을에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신음하시고 진리로 밝혀서 정말 예수 닮은 사람들로 인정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달음질이 헛되지 않고 그 수고가 전혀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날에 정말 자랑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통해서 만난 바울 사도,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주님의 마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도 품기를 원하오니 저희 가운데 결단이 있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주님이 누구신지를 더욱더 알아가고자 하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형제들의 유익과 교회의 유익을 위했던 사도 바울과 세상의 모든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의 예수 일을 구하지 않지만 거꾸로 갔던 그 디모데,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까지 죽음에 이르러도 순종의 자리, 복종의 자리까지 섰던 에바브로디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 닮은 삶을 아버지 우리가 들여다보며 도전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깁니다. 아버지 십오 장 십육 절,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이 우리 가슴에 아버지 하나님 새기게 하셔서 정말로 우리의 달음질이 이 가을에 헛되지 않고 우리의 수고가 전혀 헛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운데 진리로 밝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주님 닮은 사람으로 이 가을에 더 닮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계명과 명령과 그 섬김의 말씀과 특별히 주님처럼 낮아지고 겸손하게 주님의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 그리고 그 주님의 그 선교적 명령을 우리 일상 가운데에 온전히 감당해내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어그러지고 비틀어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닮아가며 주님처럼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은 거꾸로 사는 사람이라고 손가락할지 모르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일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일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 우리의 유익을 먼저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못한 이 패역한 세대를 아버지 살아갈 때 진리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정말 디모데와 같이 흠없는 자녀들로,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자신을 돌보지 않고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생각하며 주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도모하는 주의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을에 생명의 말씀 붙들고 씨름하기를 원하오니 진리로 밝혀주시고 더욱더 주님 닮은 자로 올 가을이 끝나는 시점에 정말 주님을 더 닮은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새 인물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의 모습을 인하여 도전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깁니다. 주님, 저희들도 바울과 같이, 디모데와 같이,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그와 같은 자리에 서서 주님을 섬기고 싶습니다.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특별히 이 가을에 생명의 말씀 붙들고 씨름하며 훈련받고 또 배우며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기를 원하오니 진리로 저희 심령을 밝혀주시고 그렇게 주님을 더 닮아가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연약한 가운데, 병상 가운데 신음하는 성도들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슬픔 당한 가정 가운데에 하늘 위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존귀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위로 감동 교통하심이 주 예수님 마음을 품기 원하고 주님 닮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 유익을 구하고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 어그러진 시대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그 사명의 자리에 서는 주님 마음 품은 사람 되고 싶습니다. 고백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한 주간의 삶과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든 삶의 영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충만히 충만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